뒤로 완전히 넘어지고서요. 저 턱에서.
뒤로 이, 이 휠체어가 팍 빠지는 거예요.
사람도 튕기고 밤에 내가 경사로 완전히 이거 공사할 때 처음부터 깎아 놓은 거예요. 근데 그 약간 밑에 보면 신호등 하나 있어요. 근데 신호등은 턱을 해놨어요. 근데 그거를 길 공사할 때 뭐 장애인이나 비장애인들이 신호를 건너기 위해서 턱을 이렇게 안전시설을 해야 되는데, 지금 저 옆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된 거잖아요. 근데 여기는 처음에 시작할 때 신호등이기 때문에 저 옆에처럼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러면 여기를 공사를 한다 해도 예를 들어 세면으로 다시 하잖아요. 그러면은 비가 오고 시간이 흐르면 그 세면이 깨지면 또 턱이 생기죠. 그럼 또 부실 공사해서 또 재공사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그죠? 저 위에처럼 저렇게 공사를 해야 돼요.
차 대는 데를 봐라. 여기, 여기 지금 이렇게 해놨잖아.
이렇게 했죠.
근데 우리 휠체어 다니는 자리는 그런 식으로 해놓고.
뒤로 완전히 넘어지고서요. 저 턱에서.
뒤로 이, 이 휠체어가 팍 빠지는 거예요.
사람도 튕기고 밤에 내가.
어? 그런데
그래서 뒤에 휠체어 이거 좀 기스났어요. 새 건데 지금 제가 요 뒤에 보면 페인트가 까 있거든요. 페인트 칠해 도색 칠해 놓은 게 휠체어 넘어지면서 이쪽 이쪽에.
그래 그래 이거를 너무 좋죠.
아, 이거 못 다. 아직 일 년도 안 됐는데 휠체어.
구청에다 말했어. 그때 말했는데 오버지 안 와봤지?
아무 연락이 없어요. 예.
지금 한, 한 번도 안 와봤지. 말했는데도. 예.
지금 이 길을 전에는 이렇게 안 됐을 때는 다녔어요. 근데 공사 도중이라 이게 지금 턱이 이렇게 돼 있어.
저 봐라, 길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는데 우리 우리 다니기
근데 지금 가다가 보면은 이거 휠체어 가다 보면 뒤로 넘어지게 돼 있어요. 예를 들어 길이 이렇게 돼 있다는 생각을 하고 조심스럽게 가면 괜찮은데 예전에 다니는 식으로 다니다 보면은 그냥 넘어가요, 이게.
그러니까 이거 넘어졌는데 야는 좀 사람이 뒤로 나, 나 자빠져 갖고 있고 이게 그래 이거 앉지도 못하잖아요.
예.
그래 이제 막 도와달라고 함께 사람들 그냥 지나가는 어떤 남자가 저 짝에서 막 쫓아가 도와줬어. 그런데 앉혀놓고 또 휠체어는 이제 막 옳게 해놓고 그래가지고 이제 지나가서 못 잡아가지고 이제 저를 얹었어.
근데 이제 알고 이쪽으로 가면 조금 나아요.
예.
모르고 지나가면 저기서는. 근데 이게 지금 한 삼 개월째 넘었어요. 이 정도.
이게 하면 언제까지 이래 되나 이게.
어, 나 넘어지갖고 겁이 나서. 난 언니는 언니가 해라. 나 겁이 나서 못 가겠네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언니가 몸을 앞으로 숙이고.
아, 할머니
저리 되는 거예요.
그럼 약간 더 가봐. 이게 지금 휠체어 많이 저기 뭐야 좀 이렇게 망가졌거든요. 그때 당시에 넘어져 가지고 동사무소에서 연락했는데 동사무소 직원분이 이제 여기 지금 도로 공사하시는 분 연락해 놨으니까 연락 올 거라고 하더니 연락 안 왔어요. 저 전화번호도 주고 동사무소에 그렇게 했는데.
그런 게 너무
칠월 달 칠월 둘째인가 셋째인가 일 토요일 날에 그랬거든요. 그런 게 저녁에. 그때 그러고는 휠체어도 망가지고 저도 몸 안 좋고 그렇게 했는데도 뭐 어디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. 응.